행복해지는 포토카드. 돼 있고 여기 보면은 보면은 넘겨서 여기 내가 체리 포카 자리고 그 다음에 여기요. 풍선껌은 딱 여기 여기 같이 넣을 거예요. 여기다 놓도록 할게요. 여기다가 딱 맞죠? 여기다가는 이렇게 응원봉 같이 써가지고 응원, 여기도 응원봉 음, 이렇게 바인더에다 넣어주도록 할게요. 일단은 매춘 여기 여기다 넣어주도록 할게요. 아, 딱 좋아요. 딱 좋고요. 딱 좋고 테레는 여기다가 넣어주도록 할게요. 음? 이렇게 딱 좋아요. 이렇게 포토카드 열어보고 이렇게 정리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